그동안 프로젝트 엘엘엘로 알려졌던 NC의 새로운 TPS 게임이 신더시티라는 제목으로 공개되었네요. 제가 워낙 디비전 시리즈를 좋아해서 그와 비슷한 게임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기에 첫 공개 때부터 기대하던 게임이었죠.
브루스, 기억하지?
이번 게임스컴 이천이십오에서 공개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인물들은 다국적이고요. 주인공이 환자복을 입은 여자애를 보호하는군요.
Drop your weapon or we'll shoot!
뭔가 라오어가 떠오르는데요.
Drop your weapon, last warning!
You've crossed the line. Are you trying to get us all killed here?
Three minutes to drop. Everyone stand by.
바이크를 타고 이동하는 모습 매끄럽고요. 전투용 강화 골격을 입고 있는 적도 보입니다. 거기에 더해 변이체로 보이는 인간들도 있고 시점은 거의 디비전 투 느낌이라 익숙하네요. 디비전 플러스 좀비라면 참을 수 없죠. 깨알 같은 한글 이름 정겹고요. 바이크와 자동차 탑승은 물론 애니메이션은 어색함이 적고 부드럽습니다. 읽기 조종에다가 영상의 인터페이스는 키보드 마우스인데 게임패드도 보여주었으면 좋았을 듯 하네요. 마치 보스몹 레이드하는 느낌으로 다양한 전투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봇 조종은 여전히 사나이의 혼을 끓게 만드네요. 신더시티 마지막으로 기대해보겠습니다. NC.